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강남에 있는 학원이나 이런데 대학 입시 학원 또 취업 학원 이런데 가보면 그렇게 이제 광고를 하기도 하죠. 합격 보장, 합격 보장. 아니면 무슨 세미나나 이런 데에 성공 보장, 수익 보장 이런 말 들어보셨죠? 뭔가를 내가 약속할 수 있다. 어떤 당신이 얻고 싶은 결과를 이렇게 얻으려고 하는 그것을 내가 확실히 보장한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러나 그 말이 꼭 지켜지지는 못하죠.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의 것들이 그래요. 다 기대를 하고 뭔가를 시도하지만 꼭 기대하는 만큼 열매가 있거나 그렇진 않죠. 농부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 곡식을 심고 또 과수를 재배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 과수를 얻기까지 여러 가지 변수가 많잖아요. 날씨도 있고 비가 오는 거로 태풍 부는 거 또 해서 농사를 잘 지었어요. 수확을 아주 풍성하게 풍년이 들어서 거뒀어요. 근데 또 문제가 생겨요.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양파 파동, 배추 파동. 또 없을 때는 이게 태풍 불어가지고 안 될 때는 그래서 안 되기도 하고, 또 많이 그냥 잘 되었는데 그냥 이게 무슨 파동, 그거 뭐예요? 그냥 너무나 출하량이 많아가지고 가격이 맞지 않아서 <laughs> 농부들이 그냥 이 잘된 밭을 갈아엎었다, 그런 뉴스를 간혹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laughs> 그런 거 1년 농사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보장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열매를 보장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리고 그것을 보장할 수 있는 분이 누굴까요? 우리의 인생을 정말 성공 보장, 열매 보장, 은혜 보장, 구원 보장 할 수 있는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밖에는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지금 바울은 아주 특이한 사람이죠. 이 자기 그 확신도 뚜렷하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가문도 좋고 그런 사람이죠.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난 뒤에 전혀 다른 삶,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바울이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 때문에 수고하는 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가 오늘 어떻게 고백하냐? 거기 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여기서 형제들아 이 말은 이제 데살로니가 그 형제들, 교회를 가리키죠. 곧 이제 바울이, 이 교회는 바울의 그 전도 여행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야. 곧 그래서 바울이 낳았다 그렇게 표현을 해도 되겠죠. 자기 자녀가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처럼 영적으로도 내가 기도하고 간절히 축복하고 그런 가운데 누군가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라간다면 얼마나 사랑스럽고, 그 이제 간혹 저희 이제 우리 그 장로님하고 대화 나누다 보면은 이 장로님이 교사할 때 이제 어린 학생이었던 그런 분들이 성장해 가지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교회의 중요한 일을 감당하고 또 믿음의 굳건히 서 있고, 그럼 그렇게 보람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나요? 내가 돕고 그랬던 사람이 이 주일학교 도왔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교회의 중요한 일을 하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고, 그럼 얼마나 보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바울이 그걸 본 거예요. 우리가는 이제 바울 일행을 말하는 거죠. 너희 가운데에, 곧 그 교회에, 그 지역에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헛되지 않다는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선교한 것, 전도한 것, 수고한 것, 인내한 것, 축복한 것, 기도한 것, 이런 것들이 헛되지 않았다. 왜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러니까 인생에서 이 솔로몬이 그랬죠. 전도서에서 뭐라고 고백했어요? 뭐라고 시작해요? 전도서에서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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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도다. 뭐가요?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다는 거예요. 부유를 누려봤지만, 궁궐에 살아봤지만, 맛있는 거 먹어봤지만, 뭐 재밌는 거 보았지만 꿈결 같았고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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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헛되지 않았다. 뭐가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음을 전하고 축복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은 어떻다? 헛되지 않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하루를 살고 딱 저녁에 누웠을 때, 아, 오늘 헛되지 않았다. 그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는 날, 정말 돌이켜볼 때 감사합니다. 하나님, 헛되지 않았습니다. 열매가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바람에 떨어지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굳건히 붙잡아주는 열매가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태풍 불면 떨어지고, 뭐 도둑 들어오면 사라지고, 시간 지나면 그냥 없어지고, 그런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기뻐하시고 보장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열매가 여러분과 우리 제주 한빛교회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가 바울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사역을 했는가, 그걸 이제 설명해요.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어떻게 사역을 했는가. 자, 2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자, 시작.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빌립보에서 뭘 당했어요? 고난과 능욕을 당했다. 여러분, 그 바울은 원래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능욕받을 사람이 아니고 능욕하던 사람이에요. 똑똑하고 가문도 좋고. 그런데 그가 고난을 받았어요. 매를 이제 40대까지는 못 때리게 하고, 그래서 딱 한 대 빼고 40에서 하나 감한 매 39대죠. 그러니까 이제 곤장을 그렇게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치로 그런 매를 막 맞고 피나고 멍들고 붓고 죽은 줄 알고 내다버린 거예요. 그 정도로 매를 맞았어요. 그런데도 그 고통 가운데에서도 아이고, 내가 이게 무슨 이 고생이냐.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게 뭐냐 도대체. 그러니까 그 고난 앞에서, 핍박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포기해버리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 고난보다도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 성령이 함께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한테 고난이 왔어요, 안 왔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제자들한테 누가 군인들이 와가지고 막 칼 들이대고 막 죽이려고 하고 고문하고 그런 적 있나요? 그런 적 없어요. 근데 다 도망쳤어요. 이 두려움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다 도망쳤어요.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지자 어떻게 했냐?
이 막 사람들이 이 제자들을 잡아다가 다시 전하면 죽인다고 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좋겠느냐? 너희 말 듣는 게 좋겠느냐? 이 말을 하겠다는 말이에요? 안 하겠다는 말이에요? 포기하지 않겠다. 오히려 그리고 그들이 매를 맞고 나오면서 어떻게 하냐? 서로 멍들고 막 피나고 막 붓고 그랬어요. 근데 서로를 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고 기뻐해요. 광채가 나요. 왜 그러냐면 그 기쁨은 무엇이냐? 매 맞았는데 왜 기쁠까요? 막 여기가 다 터지고 막 붓고 그랬는데 왜 기쁠까요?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예수님을 배신했던 우리들이 드디어 이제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위하여 기쁘게 자원함으로 두려움 없이 고난길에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었구나. 저들이 협박하지만 그 협박이 나를 흔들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그 고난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그리고 주를 위해서 내가 살 수 있다는 그 기쁨. 이 기쁨이 뭔지 아시겠어요? 또 다른 차원의 기쁨. 편해서 좋은 기쁨이 있어요. 누려서 주는 기쁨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내가 땀 흘릴 수 있어서 기쁜 거예요. 엄마가 기쁨이 있죠. 이 자녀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해주는 기쁨, 또 다른 기쁨 아닌가요? 예를 들어 아픈 자녀를 위해서 내가 간호하고 축복하고 기도하고, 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것이 어떻게 억지로 되겠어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것이 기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또 우리 교회의 아이들을 축복하는 마음, 억지로 끌려서 안 하면 안 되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사랑의 마음이 있으니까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깨워서 이렇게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나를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또 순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어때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시는구나. 기도자로 사용해 주시는구나. 어제도 이렇게 <coughs> 순이 나와가지고 청소하고 이런 것들도 이게 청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너무 빨리 오네. 그럴 수도 있지만 어때요? 수고할 수 있다는 것. 내가 어떤 교회를 위하여 수고할 수 있다는 것, 섬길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그랬고 바로 제자들이 그랬어요. 근데 그 고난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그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 보장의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 그냥 평탄하지만 않아요. 바울도 고난 당했다니까요. 제자들도 고난 당했어요. 그러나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는 그들이 어떻게 했냐? 그들의 인내심으로 이겨낸 게 아니에요. 능력으로 이겨낸 게 아니에요. 경험과 경력으로 이겨낸 게 아니고, 거기에 어떻게 해요? 2절에 보니까 무엇에 힘입어? 무엇에 힘입어요? 거기 나오잖아요. 말씀 보세요. 무엇에 힘입어? 하나님을 힘입어. 그 하나님 앞에 또 붙어 있어요. 뭐가요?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할렐루야. 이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요. 우리의 기술, 경력, 이거 바닥나요, 금방. 우리 거 가지고 금방 바닥나요. 그런데 샘솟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끊임없는 은혜가 와요. 누구로부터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여러분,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공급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건 포기하지 않는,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소망을 보게 하고 담대함을 갖게 하고, 기도의 능력을 갖게 하고 포기하지 않게 하고, 누가요? 성령께서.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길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성령 충만이에요. 온전한 성도가 되는 길은 뭐예요? 내 능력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다스리도록. 우리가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한다는 건 뭐예요? 나의 누구로 영접하는 거예요? 주님 저 도와주세요. 저 도와주세요. 내 심부름하는 분으로 모시는 게 아니에요. 나 뭐 지금 필요한데 빨리 가져오세요. 주님 빨리 천국에서 빨리 갖다 주세요. 무슨 택배 기사예요? 예수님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누구로 영접해요? 주님으로. 주님이 뭐예요? 주인님이에요. 주인님, 왕이에요. 주님, 우리는 질문이 바뀌어야 돼요. 주님 뭐 해주세요? 주님 이것도 해주세요. 물론 필요하죠. 그러나 정말 좋은 기도는 뭘까요? 주님, 제가 오늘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의 뜻을 묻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냥 너무 우리는 요구사항밖에 없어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해줘야 됩니다. 안 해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빨리 해주세요. 지금 뭐예요? 지금 막 음식 재촉하듯이 그냥. 응? 그런데 우리가 오히려 잠잠히 하나님을 왕으로, 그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오늘도 살고 싶습니다. 헌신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은혜가 보장된다. 열매가 보장된다. 헛되지 않게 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디에 심으시겠어요? 헛된 밭에 심겠습니까? 모래 위에 집을 짓겠습니까? 바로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거다. 어디에다가요? 예수 그리스도 위에, 말씀 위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오늘 바울이 이 고백을 했듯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 오늘 하루 가운데, 그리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이 고백과 함께 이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끊임없는, 하나님으로부터 힘입는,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많은 싸움 중에, 많은 싸움 중에, 싸움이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많은 싸움 중에 오히려 영적인 이 전투를 말하는 거예요. 영적 전투 가운데에서 마귀의 공격과 핍박과 유혹과 넘어지게 하고 포기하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다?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그냥 되는 것은 없어요. 한 송이, 여기 지금 국화가 예쁜 게 있잖아요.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렇게 시인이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꽃 한 송이 피기 위해서도 그냥 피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 국화가 피기 위해서 얼마나 농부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보호하고 지키고 이렇게 아름답게 피려고, 그리고 하나님이 또 햇살과 이런 거 수많은 게 있었잖아요. 근데 나에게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누군가에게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우리가 그냥 되지 않아요. 기도하고 축복하고 인내하고 또 견디고 또 참고 또 축복하고 또 축복하고, 근데 그게 헛되지 않다. 여러분, 그렇게 수고했는데 헛되다고 봐요. 얼마나 허무해요. 솔로몬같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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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그런데 예수님을 붙잡는 길, 복음을 전하는 길, 기도하고 축복하는 일, 헛되지 않다. 확실하다. 은혜 보장, 응답 보장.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응답이 보장됩니다. 전도하십시오. 간증하십시오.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보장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확실한 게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봐요. 확실한 말 안 해줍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치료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러나 말씀은 확실해요. 항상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성경이 이래봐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구원받는다고 확정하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복이에요. 너 기도 열심히 해라. 응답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야, 이거 복잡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응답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가능성이 아니에요. 우리는 뭐예요? 확정이에요. 구원도 확정이고 은혜도 확정이고 응답도 확정이고 우리가 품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 은혜 주셔요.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갖고 오늘 또 확신 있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면서 헛되지 않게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갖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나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그런 거 아닌가 의심하지 마세요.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여러분 확실하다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말기 바랍니다. 오늘 또 그런 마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베풀어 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아버지 또 빌립보에서 고난받고 어려움을 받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역하였던 그런 그 믿음처럼 헌신처럼 우리에게도 뜨거운 열심과 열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었고 능력을 얻었고 새 힘을 얻었던 것처럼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으로 또한 주님으로 말씀으로 힘을 얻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헛되지 않았다 고백한 것처럼 오늘 우리 하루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사역에 풍성한 은혜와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이 이렇게 열매 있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또한 하나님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병이 치료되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답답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모든 성도들 사모함을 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마음에 있는 소원과 기도 제목을 올려드릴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 일으켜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현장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악한 것을 막아주시고 더러운 것을 치워주시옵소서. 오직 경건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것저것을 왕래할 때 안전운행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옵소서. 해외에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안전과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오고 가는 모든 소식마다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힘입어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며 소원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